자, 15강 흐름과 무관한 문장인데 항상 하는 거지만 결국 흐름이 뭐야 이게? 전체 흐름이 주제잖아, 주제. 즉 주제하고 무관한 문장 푸는 건 이렇게 결국 수능은 주제 관련된 문제가 절반 이상이라고 보면 돼. 자, 이건 거의 공식적으로 풀리니까 이렇게 있을 때 항상 첫 문장이 주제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1번 선택지를 통해서 주제를 구체화한다. 그 다음에 2번, 3번, 4번, 5번이 있으면 바로 앞문장하고 비교하지 말고 반드시 뭐다? 계속 주제하고 비교한다. 이렇게 공식처럼 가는 거지. 그 다음에 주의해야 될 건 단어 함정을 팔 거다. 즉, 내 눈에 띄게 단어를 줄 거야, 단어를. 근데 내용이 생뚱맞아. 그 다음에 뭐다? 우리가 배웠던 순서에서 배웠던 순서 힌트, 지칭어, 그 다음에 also 연결사 이런 것들 활용하자. 이 공식 그대로 걸리면 벌려. 자, 그대로 가는 거야. 이거에 맞춰서 자, 각자 설명해. 자, 주제 뭐야, 지혜야? 1번 주제.
그러니까 사회적 공생하는
어? 아, 사회적.
사회적 공생하는 거 공생 그러니까 서로 도와주는.
맞지? 그지? 그러니까 나는 처음에 첫 줄 읽고는 이게 보인 거야, 이게 예를 들면. 비용과 이익. 처음에 나는 이렇게 본 거지. 비용과 이익 이렇게 봤어요. 근데 이제 조금 더 구체화하는 과정에서 봤더니 뭐야? 여기서 봤더니 좀 익숙치 않은 단어인데 donor, donor behavior, 그 다음에 뭐야? recipient of behavior 이렇게 떠 있잖아. 그럼 이 단어가 어떤 행위의 기부자와 수령자 이런 느낌이 있는 거지. 따라서 행위의 뭐 기부자, 그 다음에 수령인. 이게 이제 첫 문장에서 주제로 뜬 거고 1번 선택지를 통해서 구체화했더니 여기서 확실히 드러나지 뭐야? 한 개인이 배달을 했어, 음식을. 그러면 다른 사람은 그걸 받아. 그럼 뭐야? 아, 기부자 수령인이 이음이라는 게 드러나는 거지. 그 다음에 한 사람이 위협을 했어. 그런 사람 뭐야? 다른 사람은 위협을 받는 거지. 그럼 뭐야? 행위의 기부자하고 수령인이 어떤 말인지 구체화가 됐잖아. 그럼 이제 이 관점으로만 가면 되는 거지. 뭘 주의하면서? 단어 함정 팔 거다 주의하면서 순서 힌트 나오면 활용하자. 이 공식 그대로 걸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2번에서 봤더니 자, 2번에서 한 개인이 다른 개인을 공격하면 그 공격자는 뭐다? 공격자는 donor가 된다. 계속 이 얘기가 나오잖아. 그럼 여기까지 맞네. 그 다음에 3번에서는 자, 3번에서는 사실은 뭐야? 3번에서 저 지칭어 the의 표시가 있었어야 돼. 제대로 푼다면 요 the. 요 the를 이용하면 뭐야? 우리가 순서에서 배웠던 지칭어 힌트잖아. 따라서 그 공격받은 개인, 그건 뭐야? 요 the를 이용하면 2번, 3번이 한 세트가 돼서 복수정답 논리에 의해서 이건 답이 안 되게 돼 있지. 요게 한 묶음이 되니까 계속 요 논리가 나온다고 좀 이따가도 내가 말하겠지만 이 지칭어, 이렇게 내가 봐봐, 좀 이따 똑같이 설명하기 때문에 이 지칭어 the를 이용하면 2번, 3번이 답이 아니라는 이유가 된다고. 뭔 말인지 왜? 순서 힌트 관점에서 해석으로도 당연히 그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 3번에서 우리가 좀 핵심은 뭐냐면 이 subsequent지. 이 단어를 갖다 아냐 모르냐가 사실 좀 중요했었어. 이 단어를.
그러니까 근데 해석에서 이 단어를 모르는 사람이 이걸로도 답을 버틸 수는 있었던 거지. 그 공격받은 개인, 그 뭐야? 2번에서 누가 공격을 했었으니까 그러면 공격을 받은 개인들은 반응할 것이다. 서 있거나 도망감에 의해서 어떤 경우든 그것은 다음 행위의 기부자가 된다. 이게 예를 들면 나연이가 날 때렸어. 너 왜 이렇게 못 가르쳐? 그러면서 날 막 때린 거야. 그랬더니 내가 그래서 지혜한테 가서 지혜야, 네가 음료수 먹었으니까 나 도와줘. 그럼 내가 도움을 청한 거야. 그럼 얘가 날 때린 행위가 일행위. 그 행위에서 얘가 donor, 내가 받는 수령인. 근데 내가 얘한테 도움을 청해. 그 이 subsequent에서는 뭐야? 내가 donor고 쟤가 또 수령인이 되는 거지. 그 얘기가 나왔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여기서 4번에서 나는 이걸 볼 때 우선 의심이 됐어. 아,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데이터야. 그냥 기술이 아니야. 데이터야. 1번이 답일 확률은 거의 1% 정도도 안 돼. 실제로. 그 다음에 5번이 답일 확률도 5%가 안 돼. 그러니까 답은 2번, 3번, 4번에 걸릴 수밖에 없어. 왜냐하면 생각 1번이 답이면 뭐야? 주제가 바로 앞에 있는데 바로 1번에 줘버리면 너무 눈에 떠버리는 거지. 그 다음에 5번을 답을 못 주는 이유는 뭐야? 5번의 답을, 이 문제는 뭐야? 이상한, 뭔가 매력적인 애가 있으면 걔를 빼고 나머지를 붙여야 되잖아. 근데 5번을 빼고 나면 붙일 게 없잖아. 그래서 1번하고 5번은 데이터상으로 그래. 1번이 된 경우는 거의 없고 5번도 거의 없어. 그러니까 내 말은 뭔 말이야? 확실하면 풀지만 애매할 때는 1번하고 5번은 가능성이 상당히 낮다라는 데이터는 갖고 있으라고. 뭔 말인지 알겠지? 자기가 확실할 땐 당연히 풀어야지. 자, 그러면 여기서 뭐야? 나는 이걸 볼 때 나는 이 생각이 먼저 난 거야. 단어 함정. 이 느낌이. 그잖아. 그리고 사실 이게 되게 어려워. 뭐 다윈의 진화론에서 나온 자연선택 이런 건데 내가 더 많은 이야기를 해주게 했는데 상식의 한계가 있어가지고 <laughs> 어려운 내용이야. 어려운 내용 여기도 더 어려워. 뭔 말인지 난 잘 모르겠더라. 근데 중요한 건 주제하고 어긋나는 건 찾아낼 수 있잖아. 근데 여기서 봤더니 뭐야? 갑자기 그잖아. 유전적 변이를 갖다 유지할 수 있다. 뭔 말 때? 환경적인 조건이 다 그잖아. 자주 변하고 그다음 뭐야? 개인이 더 월등한 뭐 적합성 적응도를 갖고 있을 때. 그럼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뭐야? 어떤 행동의 가해자하고 피해자, 행동을 하는 놈하고 받는 놈 이 얘기가 안 나오잖아. 그러면서 뭐야? 매력적인 단어. 첫 줄에서 뭐가 나왔어? 자연 선택이 나왔는데 여기서 그런 자연 선택을 줬잖아. 그리고 이 furthermore도 이상하지. 이 furthermore가 나오려면 게다가니까 순서 힌트의 관점상 이 연결사가 나오면 요 앞에도 자연 선택 얘기가 나오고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우선 내용이 생뚱맞고 단어 함정을 판 느낌이 너무 강하고 furthermore의 관점에서 봐도 약간 이상하다는 거지. 그럼 4번이 의심스러우니까 뭐야? 3번하고 5번이 맞는지 보는 거지. 근데 5번을 읽었더니 뭐야? Donor recipient, 그 다음에 뭐야? 구별 이게 나오잖아. 그럼 누가 봐도 4번이 탈락이 된다는 거. 이 공식에 그대로 볼 수 있다고. 근데 내용은 나중에 줄거리 정리하면 보면 알겠지만 상당히 쉽지가 않아. 특히 마지막 문장 같은 경우. 근데 답의 관점에서는 어렵지 않다라는 거. 오케이? 자, 나머지 문제를 다 이 관점으로 그대로 풀 수 있어. 똑같이. 진짜 아예 똑같아. 해석의 관점에서는 좀 다를지 모르지만 문제풀이 관점에서는 아예 똑같아. 아예. 자, 해볼게. 자, 주원아. 여기서 1번에서 주제 찾아. 주제 뭐야? 주제. 한 단어만 불러봐. 한 단어. 주제 한 단어.
두 개 부르지 말고 하나만.
글로벌
그지? 누가 봐도 globalization이지. 그래서 좀만 더 본다면 hidden influence 여기까지 볼 수 있겠지. 즉 세계화라는 게 보이지 않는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 이 얘기야. 그럼 주제는 찾았네. 주제는 뭐다? 세계화가 뭔가 보이지 않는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야? 1번을 통해서 좀 더 구체하면 되겠지. 1번을 읽었더니 뭐야? 국내 경제가 뭐야? 그들은 뭐야? 잘하고 있어. 그러나 봐봐. 글로벌 이코노미가 만약에 나빠진다면 그건 뭐야? 미국이 그거에 대해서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면 결국은 뭐야? 결국 세계화의 영향을 받는다는 얘기가 이렇게 예시가 구체화가 되고 있는 거잖아. 아무리 미국이 멀쩡해도, 미국 국내 경제가 멀쩡해도 세계 경제가 나빠지면 미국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게 결국 뭐야? Globalization을 구체화한 얘기가 됐잖아. 그럼 2번, 3번, 4번부터 뭐만 생각하면 돼? 단어 함정 주의하고 순서 힌트 활용하자. 이 관점으로 가면 된다니까. 주제만 생각하면 절대 그 대신 뭐야? 앞문장하고 비교하면 안 되고 주제하고 비교하는 거지. 그러니까 4번에서 3번하고 비교하면 안 되고 4번에서 주제하고 비교해 줘야 된다고. 됐지? 자, 2번 가볼게. 자, 2번에서 2번이 답이 맞는 이유 하나. 지원아. 표현. 2번이 답이 맞다. 이 주제에 걸린다를 보여주는 표현. 2번에서.
아니, other
By? 그지? 내가 당연히 이거지. 그러잖아. 지금 뭐야? 여기서 됐더니, 그자 미국의 임금이라는 거 오르락 내리락 거려. 근데 그게 뭐에 영향을 받아? 다른 나라의 임금의 영향을 받는다는 거지. 미국에 있는 예를 들면 포드 자동차 직원 노조가 어떻게? 야, 한국에 있는 현대자동차 노조 애들이 한 달에 300만 원을 받는다더라. 그럼 우리는 뭐야? 그거에 대해서 더 받겠다. 이런 주장을 할 수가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은 뭐야? 여기서 지금 지환이가 말한 것처럼 other countries 이게 뭐야? Globalization을 표현하고 있는 단어지. 자, 3번. 3번에서 지금 3번에서 단어 함정을 팠어. 지혜야, 불러. 3번에서 단어 함정 못 팠냐?
영어
어.
어,
내용이 생뚱맞단 거 이게 답이란 거 누구나 알 거 아니야.
네,
단어 함정을 팔 거라 했잖아. 뭘로 팠어?
그런
Those. 그죠? 이 지칭은 되지만 이 workers로 함정을 팠지. workers가 바로 위에 나왔었잖아. 그러니까 독해력이 약한 게 모든 시험 문제는 뭐야? 틀려라고 내는 거라니까. 어떻게 틀리게 할까? 바로 앞에 있는 단어를 주면 중위권 애들은 다 무너진다니까. 왜냐면 걔들 해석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단어로 다 비벼내게. 따라서 모든 유형 불문하고 단어 함정은 무조건 파게 돼 있어. 왜? 단어를 파버리면 중위권 애는 무조건 무너지게 돼 있으니까. 그럼 이 앞에서 뭐가 나왔어? 여기서 workers 얘기가 나왔잖아. 따라서 바로 뒤에 workers 애들 흔들려본다니까. 근데 3번에서 키워드가 뭐겠냐, 승준아? 그냥 3번 문장만 놓고 봤을 때 제일 중요한 단어 뭐야? 몇 개 한 두세 개 부르면 중요한 단어. 그렇지. 누가 봐도 이거지. 국가의료보호 시스템. 그럼 이게 생뚱맞은 얘기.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뭐야? 세계화 얘기를 하고 있는 뭐야? 갑자기 국가의료보험 시스템을 받게 된대. 너무 생뚱맞은 얘기지. 그럼 어떻게 돼? 3번을 버려. 그 다음에 어떻게? 2번하고 4번이 합이 맞는지만 체크하면 되지. 자, 2번하고 4번이 합이 맞는지인데, 자, 4번이 globalization에 걸린 이유, 승준아. 단어. 그지? China and India지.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저질 얘기 나오는 거야. 자, 갑자기 여기서 이제 나오는 거지. 아니, 선생님, 연결, 그 순서 문제에서 힌트 활용이라면 아까 거기서는, 아까 check it out 문제에서는 정관사 the를 활용했잖아. 여기서는 왜 활용 안 해요? 왜 활용 안 해?
여기서 price는 of 전명구의 수식을 받는 price잖아. 뒤에 수식어가 붙어서 특정된 거니까 이건 쓰면 안 되지. 내가 말했잖아. 정관사 the는 언제 쓰는 거야? 특정 명사 앞에 쓰는 건데 특정 방법이 세 가지가 있다니까. 이미 앞에서 언급된 경우 요때는 쓰는 거지 우리가. 근데 뭐야 나머지 두 경우. 세상에 유일하거나 고유명사라서 특정된 the 이건 쓰면 안 돼. 그 다음에 뒤에 수식어가 붙은 the 이건 쓰면 안 되는 거지. 오케이? 자, 이건 구분해야 돼. 특히 뒤에 수식어가 붙어서 특정된 the 이건 쓰면 안 돼. 자, 이거고. 그 다음에 승준 하나만 더 봐. 5번에서는 뭐겠어? 5번에서 globalization을 나타내는 표현. 그지? World Trade Rules 이렇게 되는 거지. 됐지? 응. 그대로 걸리게 돼 있으니까. 그냥 공식이야, 공식. 자, 2번. 나연아, 주제. 어? 먹는 거 쪽으로 너무 가지 말고. 자, 이건 너무 약해. Food production은. 지원아, 주제 뭐야? 2번의 주제. 2번 주제.
저거 distance.
어? Distance 안 돼. 2번의 주제 뭐야, 주원아? 첫 문장에서 주제를 고른다면?
Environmental
어? 뭐라 했었냐? 정확히 좀 말해봐, 뭐? 2번의 주제.
Environmental.
아, environmental effect. 이건 좀 말해줘, 이거. 그걸 말하기 힘드냐? 지금 뭐야? 음식을 갖다 만드는 것에 그런 환경적인 영향이란 게 뭐다? complicated 하다 이거지. 요 뒷문장은 이거에 대한 부연 설명에 불과한 거지. 지금 뭔 말이야? 고려할 더 많은 게 있다. 단순한 음식이 이동한 거리보다 고려할 게 더, 지금 뭔 말이야? 이것도 결국 뭐야? complicated 하다 이 말이지. 복잡하단 말이잖아, 결국은. 그럼 주제 찾았네. 주제는 뭐다? 음식을 만드는 것에 그런 환경적 영향이라는 게 뭐다? complicated 하다 이거잖아. 그럼 요 관점에서 가는데 1번을 통해서 구체화했더니 뭐야? 하여튼 예를 들어서 for example이 나왔으니까, 자, for example이 나왔으니까 뭐야? 그러니까 뭐야? 온실 안에서 자라는 거하고 나머지하고 비교했을 때보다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다르다 이렇게 된 거니까 이런 것도 환경적인 영향의 예시가 됐네. 됐지? 자, 그럼 2번부터는 이제 이쪽으로 몰고 가는 거지. 자, 2번은 봐봐. 여기서 as well as가 떴는데 뭐야? 이런 영향뿐만 아니라 이런 영향도 있다. 그러니까 뭐야? 결국은 영향이 complicated 하다에 걸리는 거잖아, 그대로. 그잖아. 즉, 음식을 생산하는 거 환경적 영향이 complicated 하다. 여기 걸리는 거지, 그대로. 자, 그 다음에 3번. 자, 지혜야, 3번에서 단어 함정. 답은 골랐잖아. 답은 3번이야. 3번에서 단어 함정. 못 봤어?
아니, 진짜로 이제 어느 정도 고수가 되면, 아우, 이 사람 이거 팠네. 이걸 느끼면서 가야 된다니까. <laughs> 너 아까도 those 아니냐? <laughs> 뭐 좋아하는 단어냐? 유진아 뭐야? 지명아 뭐야? 그지? 아, fertilizer로 장난친 거잖아. 아니 지금 뭐야 우리는. 그잖아. 음식 생각이 환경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는 게 복잡하다 그랬는데 뭐야? 여기서 갑자기 됐더니 뭐야? 자, 나와라. <laughs> 자, 이것도 무슨 이상하고 갑자기. 그러나 멋진 방법이 있대. 어떤 멋진 방법이냐면 비료를 갖다 만들 수 있는 부엌에 있는. 근데 이 단어가 어렵지 좀. 스크랩이 사실은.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3번을 그럼 봐봐. 반대로 가보자. 내가 3번이 이 스크랩을 몰랐어. 해석이 안 돼. 그러면 1번, 2번은 통과했고 3번을 잘 모르겠어. 해석이 안 돼. 그럼 4번, 5번이 답이 아니란 이유 한 단어만 불러봐. 4번, 5번이 답이 아닌 이유. 한 단어만 불러. 한 단어, 한 단어야. 스펠링 3개. 4번, 5번이 답이 될 수 없어. 그러니까 내가 3번을 해석하려 했는데 해석도 잘 안 되고 뭔 말인지 모르겠어. 그러면 4번, 5번을 읽었더니 딱 보는 순간 아, 4번, 5번은 절대 둘 다 답이 될 수가 없어. 한 단어. 그지? the지. 이거잖아. 아까 우리가 check it out 했었잖아. 여기서 뭐야? 그 트럭이 완전히 실었든 아니든지. 그잖아. 그 다음에 물론 하나 더 한다면 also도 돼. 왜냐하면 여기서 그랬잖아. 지금 이 규모의 경제와 여행한 길, 요게 1번 요소야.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 1번 요소. 그 다음에 또한 뭐가 있어? 그것이 사용한 기름. 이게 두 번째 요소야. 따라서 also도 힌트가 되긴 되지. 아주 노골적인 힌트는 얘야. The truck에서 the. 그 다음에 also도 되고. 요 두 개를 활용하면 좋지. 오케이? 그러니까 그 다음에 그렇게 본다면 요게 단어 함정이었고, 그지? 내용이 생뚱맞아. 갑자기 집에 발코니에서 비료를 만드는 멋진 방법이 있다. 환경에 대한 영향이 복잡하다 이런 얘기인데. 근데 얘들은 뭐 낚이지. 왜? 앞에서 내가 앞에서 fertilizer를 세게 봤거든. 이 단어가 세게 각인돼 있기 때문에 3번을 버리기가 쉽지가 않아. 독해력이 약하면. 더군다나 스크랩이라는 단어를 모르거든. 안 나올 거야. 남는 이런 이 단어는 오반데 우린 연습할게. 그렇게 됐을 때 이걸 이용해서 아, the하고 also 때문에 4번하고 5번은 한 묶음이야. 따라서 둘 중에 하나를 버릴 수는 없는 그림이라는 거지. 근데 이 연습은 어디서 했어? 아까 check it out 했다는 거지. 그러니까 똑같은 문제들이야 실제로는. 자, 똑같아. 나머지 문제도 계속 이 관점으로 풀어보자. 자, 승준아, 주제 뭐야? 여기서 주제. 3번. 첫 문장에서 주제 찾으면. 지난 시간부터 변했지? <laughs> 승준이가. 그 동질감을 느끼는 이런 동질감을 회복하는 겸손함이야. <laughs> 그렇게 믿을 거야. 주제 뭐야, 승준아?
어? 야, 그 수준은 얘들하고 같은 수준에 있어야지 더 내려가는 건 안 돼. <laughs> 그 밑으로 가는 건 안 돼. 자, 주원아, 주제 뭐야?
영원한 나무요?
어? 3번 보는 거 맞지, 지금?
아니, On pottery fashion.
야, 내 발음도 엉망이지만 너그 발음도 장난 아니다. <laughs> 그지? 그지? 이거지. 자기 자신만의 도자기 양식을 갖는다는 거잖아. 근데 중요한 게 뭐야? 그게 short-lived 하다는 거지. 그잖아. 유행이 짧다 이런 말이겠지, 예를 들면. 자, 그럼 주제가 여기까지 됐고 구체화 해보자고. 구체화 했더니 뭐야? 구체화 했더니 일단 도자기라는 건 쉽게 깨져. 그러나 뒤에를 세게 읽어야 되겠네. 그 깨진 조각이라는 건 뭐야? 거의 파괴되지 않아. 그리고 여기가 핵심이지. 가치 있게 남아있어. 누구에게? 고고학자에게. 여기가 핵심이지. 그 즉 깨진 조각 보면 우리가 뭐, 아, 이건 뭐 백제시대다, 고려시대다 막 이런 거 말할 수 있다라는 거잖아. 역사 이쪽 나오니까 좀 떨리는데 하여튼 그런 거야. <laughs> 일단 뭐 깊은 얘기는 할 수 없어. <laughs> 하여튼 뭐 이렇게 그냥 그렇게 하는 걸로 해. 자, 2번. 2번이 답이 아닌 이유. 그지? them이지. 네. 그래서 승준아 이런 모습을 보여달라고. 그지? 그럼 them이 가리키는 건 이쪽을 받겠네. 그지? 그들로 하여금 뭐야? 시간과 장소, 사이즈를 갖다 추정하게 해준다는 거야. 딱 보도, 아우, 이건 백제시대. 딱 보고, 어우, 이건 고구려시대. 이렇게 된다는 거지. 자, 그 다음에 3번. 3번에서 뭐야? 3번에서도 똑같네. 그러니까 결국 뭐야? 많은 양의, 이 단어가 좀 어려울 수가 있어. 이게 책이란 말인데 이게 좀 어려울 수가 있고, 어찌됐든 뭐야? 도자기 양식의 순서를 갖다 보여주는 그런 책들이 수백 권이 있고, 그 다음 뭐야? 그것들은 장소와 시대를 보여줘. 어떤 시대냐면 각각의 도자기들이 존재했던 장소와 시대를 보여준다는 거지. 그럼 역시 마찬가지잖아, 지금. 아까 분명히 고고학자들이 딱 보면, 어, 이거 언제 태어났네. 이거 어느 시대네. 이걸 맞춘다 했으니까. 요 단어를 이용해서 맥락을 좀 같이 하고 있네. 그 다음에, 자, 4번이 답이야. 4번이 답인 이유 한 단어 불러봐. 아주 공격적으로 풀었을 때, 그러니까 소극적으로 수동적으로 푼 게 아니고 그냥 4번이 틀렸어라고 말할 수 있는 한 단어. 4번 너 틀렸어. 뭐? 4번 너 틀렸어. 어? 한 단어. 세게 해. 괜찮아. 욕하지 않아. 어? 안 들려.
어,
어? 불러. 아, 이 친구 왜 이렇게 소극적으로 됐어? 이렇게 겸손하지 않잖아. 지혜 한번 질러줘. <laughs> 한번 질러줘.
그러니까 왜 여기서
<laughs> 야, 이거 막 이렇게, 그 뭐라 그러지? 이렇게 다시 또 그 데자뷰라 그러나? <laughs> 내가 이렇게 지혜가 이렇게 말하면 내가 또, 그래서 이렇게, 또 이렇게 끝나겠지. 그러므로 막 이렇게 되겠는데?
일벌레 일벌레 아니면
어? 아니면 안 돼. 그런 식으로 막 이거 두 개 부르면 안 돼. 하나만 불러.
아, 안티포?
<laughs> 죽일 거야. 주원아, 불러봐.
네?
불러봐. 4번이 답이다.
답이
4번이 나올 수가 없는 이유.
regardless라고 생각해요.
Regardless. <laughs> 진짜로 생뚱맞다. 야. 답하고 regardless 하다야. <laughs> 어?
오늘날? 오늘날?
오늘날? <laughs> 지야, 좀만 참아봐. 아, 이건 좀 보이지 않아? 야, 그렇게 the를 오늘 내가 아까부터 그렇게 the를 표시했는데 아니 막 의도적으로 못 본 척하는 거야? 이렇게 했더니 또 그런 애가 있더라고. 아, 선생님, 이건 왜 일관되지 않냐라고 나한테 비판을 누가 갑자기 막 정색함. 아니, 여기서 이 the는 쓰면 안 된다 했지 않냐. 뒤에 이렇게 분명히 이거에 수식을 받는다 했지 않냐. 이게 확실히 실력이 없으면 더 이상 이야기하고 싶지가 않더라고. 여기서는 of 전명구가 이걸 꾸미는 게 맞지. 가솔린의 가격. 그래서 of 전명구 때문에 특정이 되는 거지만 여기서도 뭐야? 걔 말은 이거지. 여기서 the grade가 이거라는 전치사의 수식을 받기 때문에 특정된 the라는 거야. 근데 얘는 뭘 꾸며? 패스를 꾸미지. 그잖아. 이게 뭐야? 적어도 골동품이라 하려면 100년은 넘어야 되는데, 그잖아. 그냥 그 골동품처럼 보이는 건 뭐든 뭐야? 오늘 나는 실제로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나이하고 상관없이 통과한다 이거지. 무엇을? 그 등급을. 그럼 그 등급이 어디냐고. 지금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regardless of라는 전명구가 그레이드를 꾸미는 게 아니야. 자, 이렇게 풀어도 되고. 자, 그렇다면 단어 함정 불러봐. 지혜야, 단어 함정.
어, 그치.
어? 그지? Pottery가 되겠네. 그럼 뭐야? 단어 함정을 갖다 pottery 두 개 줬고, 그 다음에 순서 힌트를 이용한다면 이건 걸리게 돼 있지, 실제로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근데 내가 말했잖아. 오케이, 그럼 4번이 의심스러워. 그럼 3번하고 5번의 합의를 딱 기다려보면 돼. 5번에 뭐가 있어? For example이라는 순서 힌트 연결사가 있잖아. 그럼 앞에 대한 내용이 나와야 되냐? 앞에 뭐가 있어? 장소와 시대를 갖다가 설명해 준다. 그 각각의 도자기가 존재했던. 그럼 이 얘기가 그대로 여기 나오고 있는 거지. 설사 뭐야? 그러니까 어떤 농사 짓는 마을이 그냥 한 세대만 거기에 머물렀다 할지라도, 그러잖아. 그것의 도자기는, 그러니까 단지 한 세대만 머물렀다 해도 그거의 도자기는 그 마을의 위치와 그것들이 연대를 나타내게 허락해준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이 dated가 뭐야? 결국은 그것이 존재했던 시대와 장소를 알게 해준다. 이 말에 대한 for example이 바로 걸리는 거잖아. 그러면 3번하고 5번이 주제하고 예시에 걸리게 돼 있어. For example 이용해서. 그지? 그지? 그럼 뭐야? the라는 순서 힌트, for example이라는 순서 힌트. 이것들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여기서 했겠네. 자, 그 다음에 고난도라고 나와 있는 4번 한번 해보자. 자, 4번. 자, 혜선아, 주제 불러. Despite 죽일 거야. Despite. <laughs> 문법 문제에서는 핵심이지. Despite 나오면 though하고 비교하기. 뒤에 문장이 나오나 아니나. 지환아, despite하고 although 비교하는 게 문법 출제 포인트 몇 다시 몇 번이야? 그렇지. 저 정도는 돼야 된다는 거지. 지식인이야. 자, 주제. 유진아, 주제. 어? 그지? Drawback이야. 그리고 유진이는 지금 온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근처만 가도 내가 맞는 걸로 다 해줄 거야. 그지? <laughs> Drawback. 문제가 있다는 거지. 뭐가? Eating carbohydrate. 그잖아. 탄수화물을 갖다가 먹는 것은 뭐다? 문제가 있다지. 근데 언제? 이걸 갖다 workout을 자꾸 뭐라. 이 근무, workout은 이거지. 최근에 내가 열심히 하고 있는. 그잖아. 그리고 이벤트가 뭐야? 사건 막 이렇게 하는데 우리가 유명한 선수 두 명이 붙으면 그걸 갖다 big event라 하잖아. 시합이라는 뜻이 있어. 그러니까 어떤 운동이나 시합 전에 탄수화물을 먹는 것은 뭐다? 문제가 있다 이거야. 이게 주제지 분명히. 지금. 그러면 1번을 통해서 이제 좀 구체화할 건데 그 뭐야? 이러한 그저 이 these란 지칭어가 받는 건 당연히 앞에 있을 거고 이러한 효과라는 건 지속돼. 심지어 4시간 전에 먹어도 이것 때문에 2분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운동 시합 전에 먹으면 나쁜데 4시간 전에 먹어도 나쁘다고. 오케이? 여기까지 됐네. 그럼 이제 끝났고. 자, 그 다음에 그지? 여기서 답인 이유 2번은 나쁘지 않아. 즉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건 drawback하다. 문제가 있다. 이 맥락 안에 걸려. 그 단어 두 개. 그지? 더 필요해진다? 이 단어가 되겠네. 그지? 진영이가 맞췄어. 진영아, 내가 이름 밝혀줬다. 그지? 어. 그잖아. 먹지 않았을 때보다 더 빨리 필요해진다 그러니까 뭐야? 먹은 게 나쁘다. 이 얘기 맥락 안에 있네. 자, 3번. 근데 3번이 어려워. 왜냐하면 이 dip이라는 단어가 너가 해석이 안 될 가능성이 높거든. Dip이. 따라서 이럴 때 우리한테 필요한 거 뭐 해야 돼? 내가 3번이 해석이 안 돼. 승준아, 뭐 해야 돼? 이럴 때?
4번, 4번, 4번이랑 2번은.
어? 어? 4번이랑 2번? 그지? 돌아와야 돼. <laughs> 지금. 나는 내가 원하는 건 시험장에서 이런 상황이 되면 세모를 쳐주기를 원한다는 거지. 그냥 무조건 애매하면, 진짜로 내가 볼 때 시험장에 갈 때 하나만 조언한다면 애매하면 무조건 세모. 왜냐하면 시험이 쉬워졌기 때문에 무조건 답은 명백한 게 뜬다니까. 그러니까 세모만 잘 세모 쳐도 돼 그냥. 그러니까 내가 정상적으로 공부했어. 근데 이게 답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그럼 뭐야? 답이 아닐 가능성이 아주 높은 시험이 돼버렸어. 이제는. 왜? 시험이 쉬워졌기 때문에 아무리 어려운 문제도 오답률 50%가 넘는다니까. 그잖아. 적어도 절반 이상은 맞는다고. 근데 실제로 절반 이상이 맞는다는 거 뭐야? 공부한 애들 사이에서는 90% 맞는 거야. 실제로 자기가 공부를 멀쩡하게 했다면. 무슨 말이지? 따라서 실제 시험장에 갔을 때 무조건 완전 세모를 이만큼 들고 가야 돼, 세모를. 정말로 갖고 애매하면 다 쳐버리는 거지, 세모를. 정말.
그러니까 내가 볼 때 공부 잘하는 애들은 세모하고 별표를 갖다 엄청 쳐버리는 거야. 풀다가 좀 모르겠어, 별표. 풀다가 좀 모르겠어, 별표. 좀이라도 어려우면 무조건 뒤로 보내는 거지. 그리고 그 문제 속에서도 좀이라도 애매하면 무조건 세모. 그럼 답은 100% 걸린다니까. 그러니까 쉬운 거 빨리빨리 막죠. 그러면 아무 문제 없어. 그럼 제껴. 잘 모르겠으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자, 4번이 답이 아니야. 한 단어 불러. 4번, 아니 답이야. 한 단어. 자, 해선 한 단어. 4번이 답인 이유. 자, 이렇게 불러줘. 단어 함정은 뭐고 답의 근거는 뭐다. 이렇게 불러줘.
저요?
어.
한 사람 시키세요.
딴 사람 시키세요. 그게 답의 근거야. 자, 진영아. 답의 근거 뭐야? 한 단어.
한 단어요?
두 단어 불러도 되는데 한 단어 하면 더 있어 보이잖아. 그지? 이게 말이 안 되지. 분명 우리가 주제가 따라오는 게 뭐야? 분명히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건 좋지 못하다, 네거티브하다 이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뭐야? 그잖아. 갑자기 뭐야? 에너지가 더 생긴다는 거 이건 말이 안 맞지. 자, 단어 함정은 뭘로 판 거야, 진영아?
컨션
그지? 좀 자신 없겠지만 나도 자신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C로 시작하는 이 단어가 단어 함정이야. 그지? 탄수화물. 그지? 이렇게 하면 되겠네. 자, 그럼 뭐야? 오, 4번이 의심스럽네? 그럼 3번하고 5번의 합을 맞춰야 되는데 여기서 이 these라는 지칭어. 이것이 뭐야? 앞에 나온 그런 걸 받고 있는 거지. 그잖아. 4시간 전에 먹어도 나쁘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보니까 뭐야? 운동 전에 섭취하는 것은, 그지? 섭취하는 것에 대해서 careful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되는 겁니까? 됐지? 항상 요 틀만 정교하게 걸어내면 문제없이 풀 수 있어. 이렇게 연습하는 걸로.